자, 대상. 자, 영예의 대상은 축하드립니다. 이새나님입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참가번호 1번이네요. 참가번호 1번을 달고 맨 처음 우리에게 인사를 주셨던 이새나님이 영광의 레이싱모델 쇼 앤 콘테스트 제1회 대상 수상자가 됐습니다.
아, 네.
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시상은 역시 양의식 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셨고요. 기념 촬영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허윤미 씨 맞나요? 저분이에요?
네, 맞습니다. <laughs> 정말 신기하게도 네, 제가 이 앞에서 정말 1번 모델 정말 예뻐요, 예뻐요 했는데 아직 뒤에 있길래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 정말 여자들과 남자들의 눈은 거의 비슷하지 않나?
아, 정말 저분이었어요? 그쵸? 아, 네.
<laughs>
아, 그래요. 아, 왜냐하면 제가 어디서 알았냐면 대상을 딱 발표하고 이새나 씨가 저기서 나오는데 허윤미 씨가 지금 어깨가 보이잖아요.
네.
어깨가 다 닭살이 되는 거예요.
정말 너무 소름 끼치게 맞추신 거.
그러니까 본인도 정말 됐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던 것 같은데, 자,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대상을 받으셨는데 수상 소감을 좀 부탁드릴게요. 네. 아, 마이크가 안 나오나요? 지금 제 생각엔 예, 나오네요.
아, 안녕하세요. 모델 이새나입니다.
네, 대상을 받으셔서 어떻게 예상을 하셨나요? 아, 지금 눈물이 좀 앞을, 예, 그렇죠,
네, 예상하지 못하셨나 봐요. 너무 지금 행복하셔서 기뻐서.
그렇죠.
네.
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를 좀 힘내시라고. 아, 힘은 내야죠. <laughs> 힘은 나겠죠. 자, 그래도 이 대상을 받고 또 멋진 수상 소감을 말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
그렇죠. 또 레이싱 모델 현장에서 다양한 일들을 겪을 텐데 순발력도 필요하죠.
그렇죠. 자, 대상을 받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감사하고요. 다 같이 너무 짧은 시간에 고생을 많이 해서 너무 미안한 것도 많고, 제가 또 그렇게 다른 후보 모델분들이 너무 성격 좋고 너무 예뻐해 주셔가지고 너무 잘 <laughs>
네, 야, 이런 모습에서 또 정말 이 컨테스트의 이 느낌을 흠뻑 만끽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감정이 계속 북받쳐 오르는 것 같은데 혹시 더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? 혹시 아, 집에 가서 이 얘기를 안 했냐고 후회할 수 있는 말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한마디만 더 부탁드릴게요.
제 지인분들이 오셨는데 어디 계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너무 와줘서 고맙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사랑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너무 감격스러워서 자꾸 눈물이. 어쨌든 감사합니다.
네.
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